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의 청포 성도님 여러분, 저는 본부 청포 담당 오경미입니다. 오늘은 제4절 성인들이 예고한 상제님 강세 소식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번 정감록이 전한 최후 심판과 구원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정감록은 조선시대 민간에서 전승되어 내려온 비결서입니다. 이 정감록은 오랜 세월 동안 민중의 가슴 속에서 민중의 힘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 오늘은 세 가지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임진왜란을 이야기했는데요. 임진왜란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자, PPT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질문과 답변으로 이렇게 대꾸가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살아자수호 여인 대하가 인부지라, 그리고 활화자수호 18가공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살이란 것은 죽일 살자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살아, 나를 죽이는 것은 누구인가? 여인 대하가 인부지라, 사람인 것을 알지 못한다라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제가 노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 사람이죠. 여자 사람이 사람 인변에 벼화자를 머리에 이면 네, 이런 글자가 되는데요. 네, 이 글자는 어떤 내용일까요? 바로 외나라 할 때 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일본이 우리나라를 공격해서 들어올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활화자수 18가공이라. 네, 활이라는 것은 살릴 활자. 그럼 나를 살리는 것은 무엇인가? 이거는 18가공이라. 그래서 18에다가 더할 가자, 공을 더한다는 거죠. 이런 글자가 됩니다. 이 글자는 바로 소나무 송자입니다. 그래서 이 일본에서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부산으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바로 부산 위에 이제 대구를 지나서 청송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근데 청송 옆에는 소나무가 많은 지역으로 유명을 하죠. 거기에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청송 옆에 대구 바로 위에 왜관이라는 곳에서 일본군이 주둔을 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우리나라를 쳐들어올 때 이 비결서도 일본이 알았기 때문에 소나무를 조심을 해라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일본 사람이 들어왔을 때 정말 소나무가 우리나라 사람을 살린다는 건데 나무가 어떻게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 궁금하죠. 그 부분을 이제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91페이지에 나옵니다. 이것은 바로 명나라 장수 이여송이 와서 조선을 도와줄 것을 암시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이여송 장군의 마지막 이름이 바로 소나무 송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네, 정말 신기하죠? 두 번째 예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병자년의 대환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살아자수호 우화횡산이 천부지라, 활화자수호 부토는 온톤이 종토하라. 살아자수호, 나를 죽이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화행산이라고 되어 있죠. 우화행산. 다음 페이지입니다. 92페이지예요. 먼저 비유자에다가 매산자를 우화, 옆으로 눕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글자가 되죠. 이 글자는 바로 눈설자가 됩니다. 눈설자.
병자호란을 일으켰던 청태종이 들어왔을 땐 12월 달이고 이것은 45일 동안 지속이 되는데 1월 달에 이제 전쟁이 끝나죠. 이때 당시에는 큰 눈이 내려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산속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피신을 했는데 오히려 전쟁이 일어나서 죽은 사람 숫자보다 이제 집을 나가서 눈을 맞고 추워서 추위에 떨다가 굶주려서 얼어 죽은 사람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눈설자를 조심해라 이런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활화자수, 그럼 나를 살리는 것은 무엇인가? 부토는 온토니 종토하라. 여러분 학교 다닐 때 불의 옥잠이라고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요. 부라는 것은 떠있을 부입니다. 떠있는 흙이에요. 그 떠있는 흙은 따뜻한 흙이고 그것을 따라라. 지금은 이제 다 보일러를 쓰기 때문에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구들장이 있어서 온돌이 있죠. 온돌. 온돌이 바로 떠있는 흙이에요. 그래서 도망을 못 간 어린아이와 노인들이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바로 뚫어지게 예언한 것이 바로 이 정감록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예언은 이미 지나간 이야기니까 이렇게 재미있게 들을 수 있는데 반면 마지막 이야기는 좀 더 유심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92페이지 하단에 있습니다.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후천개벽의 대환란과 인류 구원의 법방. 사라자수호 역시 나를 죽이는 것은 누구인가 질문을 합니다. 소두무족이 신부지라. 소두무족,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것은 신인지 알지 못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이제 나를 죽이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머리가 작고 다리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귀신 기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귀신 기자에서 머리만 놔두고, 그쵸? 다리를 없애면 이런 글자가 됩니다. 네. 이 글자는 설문해자에서 보면은 바로 귀신 우두머리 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귀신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가장 높은 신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후천개벽기 때에 나를 죽이는 것은 바로 신도세계에서 내려오는 개벽신장, 천상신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92페이지 하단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활화자수, 그럼 나를 살리는 것은 무엇인가? 나를 죽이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상신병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럼 이때에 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사답칠두락의 부금은 냉금이니 종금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알게 되려면 먼저 1200년 전에 통일신라 때에 이제 진표율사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요. 진리책 우리가 70페이지에 보시면 이 부분을 앞전에 공부를 했습니다. 간단하게만 요약을 하면은 진표 대성사가 어릴 때에 출가를 해서 부사의 방장, 변산에 있는 부사의 방장에서 3년 동안 망신차법을 통해서 미륵님의 계시를 받고 어디로 가죠? 금산사로 갑니다. 금산사로 가서 미륵부처님을 조성하게 되는데요. 그 미륵부처님을 조성할 때 어떻게 조성을 하죠? 바로 이제 금산사 절 안에 작은 칠두락 정도에 되는 연못이 있어요. 연못. 그 연못을 메꿔가지고 어떻게 해야죠? 바로 이 미륵전을 세웁니다. 미륵전을 세워서 그곳에 이제 미륵불을 세우게 되는 거죠. 그 미륵불을 세울 때에 그 연못을 메꿔지지 않는 곳을 어떻게 메꾸게 되죠? 네, 숯을 넣고 메꾸게 되는데 물이 나오는 곳에 그 연못의 중앙에는 메꿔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기도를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밑없는 시루를 걸고 떠있는 시루를 받치고 위에 이제 미륵부처님을 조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 떠있는 쇠는 차가운 쇠니 그 쇠를 쏟으라 라고 하셨는데 그 비밀은 바로 여기 금산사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금이라는 것은 단순히 뭐 돈 이런 걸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김제시 금산면 금산리 금산사 금미륵불, 금미륵불을 따르라는 것이 그런 바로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부금은 냉금이다. 시료 위에 세워진 새로 만든 차가운 미륵금상을 의미합니다. 93페이지의 상단에 보시면 여기를 이제 줄을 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건 마지막 예언이고 가장 중요한 정감록의 핵심이기 때문에 한 줄이 더 있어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엄택곡부라 삼일인석은 이제 전전하니 도화지하라. 그럼 그 미륵부처님이 인류를 어떻게 구원하신다는 말씀인가요? 바로 인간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인간으로 오실까요? 자, 보겠습니다. 엄택, 엄이라는 것은 문득 엄자, 집은 집택자를 썼어요. 그래서 문득 집을 택해서 곡부로 오신다. 이 곡부라는 곳은 바로 전라도 고부 옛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신 거죠. 그리고 인간으로 오시는 미륵부처님을 만나서 3일 인석을 하라. 이것도 역시 글자를 깨트려서 이렇게 전한 건데 이것도 제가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사람 인변에 한일자를 써서 저녁 석자를 넣고 아래에 석잠자를 쓰면 이런 글자가 돼요. 이게 어떤 한자일까요? 네, 바로 수행하다 할 때 수입니다. 닦을 수자죠. 닦을 수자. 그래서 이 미륵부처님을 만나서 도를 닦아야 된다. 진리를 닦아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미륵부처님의 말씀이 완성되는 곳이 바로 이제 전전이다. 이로움이 있을 제자, 전전. 여러분 전 밭이 두 번 반복이 됐어요. 이건 강조의 의미죠. 작은 밭이 아니라 굉장히 큰 밭이에요. 큰 밭이 이름을 쓰는 곳이 지명으로 어디죠? 바로 대전입니다. 대환란이 있을 때 살 구원의 법방은 밭에 있다. 큰 밭에 있다. 대전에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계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상제님의 도의 구원을 비밀을 담고 있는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밭이라는 것은 후천 성경의 문명이 바로 이 후천 세계 수도가 완성이 되는 땅, 이 대전인데요. 실제로 우리나라의 행정수도도 지금 대전 옆에 세종시로 내려오고 있죠. 이렇듯이 바로 세상의 울로와 도운의 울로가 이 대전에서 만나게 돼서 완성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시면 도화지하라. 도화지, 길도자에 아래아자에 머물지자, 그칠지자죠. 바로 인간으로 오신 미륵부처님의 도 아래 머물라고 신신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내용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자, 도전 말씀 읽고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2편 150장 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술술은 내가 쓰기 위하여 내놓은 것이니라 하시니라. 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1장 4절 내용들이 숱한 수천 년 전부터 내려왔던 공자, 석가님, 예수님 이런 분들을 통해서 종교인들, 그리고 깨달음을 얻었던 진표대성사 이런 분들 다 합쳐서 우리가 이제 다 알아봤어요. 그래서 인간으로 오실 수밖에 없는 상제님에 대한 이야기를 결론을 통해서 1장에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인간으로 오신 상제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